오늘도 괴상한 이야기 들으러 왔는가? 항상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자 열심히 하고 있으니 어여쁘게 봐주길 바래. 등골 서늘해질 준비됐지? 2008년 일본 도쿄에서 일어난 엽기적이고 충격적인 일이야. 4월 18일 오후 9시 15분경 도쿄도 고토구의 맨션에 사는 여성으로부터 같이 사는 동생이 사라졌다는 신고가 들어왔어. 행방불명된 사람은 도쿄에 거주하는 23세 여성 토저 루리카였고 현관과 실내 미량의 혈흔이 발견됐어. 맨션의 3분의 1이 입주자가 없는 상태여서 주민 전원을 사정 청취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았고 금방 해결될 것 같았지만 한 달 가까이 해결되지 않았지. 사건 당일 오전 7시 45분, 실종자는 8시 20분 출근을 위해 집을 나갔고 퇴근 시간 오후 7시 30분 언니에게
집에 지금 도착했어.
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어. 이것이 실종자의 마지막 메시지였어. 언니는 8시 45분에 귀가했는데 집에 도착했다던 동생이 보이지 않자 이상하게 생각했어. 당시 문은 자동 잠금 장치로 잠겨 있었고 실내 등은 모두 켜진 상태로 현관에는 슈퍼에서 사온 과자 봉지가 흩어져 있었으며 로리카의 귀걸이 두 개가 현관과 외부 복도에 각각 떨어져 있었어. 그런데 로리카가 입고 나간 검은색 코트와 지갑, 핸드백, 욕실의 수건이 사라져 언니는 사라진 물품을 빠짐없이 그림으로 그려서 경찰에 제출했어. 무엇보다도 부엌에 걸려있던 칼이 사라져 있었어. 이상한 점은 CCTV를 확인해봤는데 여성이 맨션에 들어가는 모습은 있었지만 나오는 모습은 전혀 찍혀있지 않았어. 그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5월 25일 여성의 집으로부터 두 집 옆에 떨어져 있는 파견사원 남성인 호시지마 타카노리를 용의자로 체포했고 자백에 의해 사건의 전모가 밝혀지게 돼. 평소 성인용 만화를 그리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야한 사진을 올리는 야짤러로 유명했고 성노예 같은 망상을 하고 있었는데 더 소름돋고 충격적인 건 사지가 절단된 달마의 성적 페티시를 갖고 있었다고 해. 성노예를 가질 목적으로 피해자 여성이 집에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녀가 현관문을 여는 순간 그녀를 덮쳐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 그는 부엌에서 식칼을 찾아 위협하고 수건을 찾아내 피해자의 눈을 가리고 손을 묶었어. 그리고 식칼을 목에 겨누며 위협해 자신의 집으로 끌고 갔어.
피해자를 자신의 집에 가둔 그는 몸싸움 와중에 자신의 피가 피해자 집에 떨어졌음을 깨닫고 다시 그 집으로 돌아가 핏자국을 지우고 돌아갔다고 해. 여성의 언니가 집에 돌아와 경찰에 신고하고 맨션 전체에 대한 수사가 시작됐을 당시 범인은 피해자를 강간하려다 긴장한 탓에 잘 되지 않자 피해자를 묶어둔 채 성인 비디오를 보며 노력 중이었다고 해. 경찰이 자신의 집 문을 노크하자 그는 소스라치게 놀랐고 대답하지 않았어. 남성은 발각당할까봐 납치 3시간 만에 여성을 칼로 찔러 살해했어. 이후 칼 2개와 톱으로 시체를 토막내는데 가장 먼저 머리를 잘랐다고 해. 그 이유는
시체가 원한을 품은 눈으로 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요.
라고 했어. 계속된 경찰의 현장 감식과 조사에 빨리 시체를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 토막낸 시체를 쓰레기 봉지 이중으로 포장 후 청테이프로 밀봉하고 냉장고에 넣고 머리는 비닐봉지에 넣어 컴퓨터 포장 상자에 숨긴 후 완충제와 상자를 덮어 위장했지. 몸통은 침대 밑에 숨겼어. 다음 날 경찰이 찾아왔을 때 CD와 게임기 부품이 가득 들어있는 컴퓨터 포장 상자를 보여줬고 시체가 들어있던 상자를 가리키며 자신이 먼저
저것도 확인해 보실래요?
라고 했어. 경찰은 비슷한 내용물이겠거니 하고 방심한 나머지 증거가 들어있는 상자를 놓치고 말았지. 그 후 범인은 시체를 잘게 절단해서 화장실에 소량씩 흘리거나 출근할 때 쓰레기를 버리는 척하며 생활 쓰레기와 섞어버리는 등 5월 1일이 될 때까지 보름 가까이 시신을 잔혹하게 처리해서 완전히 집에서 배출했어. 세척제로 부엌과 목욕탕 배수관을 깨끗이 청소해서 범행의 증거는 살점 한 조각, 뼈 한 조각도 남아있지 않았어. 범인은 피해자의 아버지와 우연히 만나 뭔가 목격한 게 없냐고 묻는 아버지에게
혼자 살아서 주변에는 신경 쓰지 않아 잘 모르겠네요. 큰일이네요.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라고 했다고 해. 게다가 맨션 밖에 진을 치고 있는 기자들이 아파트 입주민들을 닥치는 대로 붙잡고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그 역시 우연히 언론사 TV 인터뷰 카메라에 포착되어
하하, 혹시 제가 범인으로 의심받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라고 웃으며 능청을 떨었어. 이때 마침 범인의 지문이 약품 때문에 망가져 있어서 지문 대조 때 걸리지 않았지만 경찰은 모든 입주민의 지문을 다시 채취해 대조해 보기로 했지. 5월 24일 세 살이 돋아 지문이 복원되고 재조사가 이루어져 피해자 현관에 있던 지문과 일치되어 체포됐어. 용의자로 체포된 이후 범인의 집 하수구를 검사한 결과 피해자의 거의 모든 시신 조각은 하수도를 통해 바다로 흘러가 버린 뒤였지만 우연히 걸려서 쓸려가지 않고 남아있던 작은 뼈 하나가 피해자의 DNA와 일치해서 살인이 입증됐지. 재판 과정에서 범인은 모든 혐의를 순순히 시인하고 피해자에 대한 속죄의 뜻을 밝혔으나 횡설수설하기도 했어. 판사가 피해자에 대한 살해 동기를 물었는데 자기가 지금까지 당한 억울한 피해를 언급하는 등 동문서답을 했다고 해. 유가족들은 그의 반성하는 척만 하는 태도의 사형을 요구했고 범인은 이에 대해 적극적인 자기 항변을 하지 않았는데 담당 변호사는 그가 전과가 없다는 점과 반성의 뜻을 들어 선처를 호소했어. 검찰이 사형을 구형했지만 재판부는 한 명 살해는 원칙적으로 사형 선고를 할 수 없다는 기준으로 단순히 칼로 살해한 등 살해 수법이 잔혹하지 않고 교정 가능성이 있음을 들며 받아들이지 않았고 2009년 2월 무기징역이 선고됐어. 검찰은 사형을 요구하며 항소했지만 항소심 재판부 역시 무기징역을 선고했고 현재 형량이 확정되어 복역 중이야. 사실상 시신 없는 살인사건이지. 휴, 저런 사이코패스는 사형을 했어야지. 이런 사건들을 보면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 살아가기 정말 무서운 세상이야. 세상에 있는 괴상한 이야기 듣고 싶으면 괴담포차로 오거라. 거기 있는 멋쟁이 구독하고 가지 않으련?